뛰어난 건축가였던 트로포니우스는 델포이에 아폴론의 네 번째 신전을 지었다. 예언의 신인 아폴론에게 신전을 봉헌한 그는 상을 달라고 요구했다. 아폴론은 그에게 엿새 동안 즐겁게 지내고 나면 상을 주겠다고 약속했다. 그는 아폴론이 시키는 대로 했다. 이레째 되는 날 밤 잠에 든 트로포니우스는 아폴론이 내린 상을 받았는데 그것은 죽음이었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선물이 자다가 죽는 일이 되는 이 역설에는 인간이 죽음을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말해준다. 죽음, 그것은 존재의 사멸이다. 안녕하세요. 힐링필드입니다. 누구나 언젠가는 늙게 되고 또 언젠가는 죽게 되는 게 자연의 이치인데 그걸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어, 한창 젊을 때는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어느 날 머리에 삐죽이 솟아있는 흰머리 한가닥에 화들짝 놀라죠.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사가 굳이 나에게 시한부를 선고하지 않더라도 어차피 인생에는 끝이 있는데 그 끝을 막연히 두려워하면서 생각조차 하기 싫어하죠. 마치 하기 싫은 숙제를 밀어놓듯이 마음 저기 한켠에 밀어둡니다. 그런데요, 오늘은 그 미뤘던 숙제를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과연 세상에서 제일 좋은 선물이 자다가 죽는 일일까? 죽을 날을 대비해 뭔가 준비할 시간이 필요한 건 아닐까? 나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는 이들을 가벼운 마음으로 보낼 수는 없는 걸까? 또 나는 지금 어떻게 나이 드는 중일까? 오래 묵은 쾌쾌한 고집과 무엇을 하기엔 이미 너무 늦었다는 무기력증으로 살고 있는 건 아닐까? 등등에 대한 질문은 내가 풀어야 할 숙제이기도 하지만 이미 이를 경험한 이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묻고 싶은 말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빈빈 책방에서 펴내고 박수밀이 쓴 청춘보다 푸르게, 삶보다 짙게 라는 책을 준비했습니다. 나이듦과 죽음에 관한 동양 고전의 글들을 모아놓은 책인데요. 박수밀 저자의 고전 문학자다운 단상이 이야기의 깊이를 더합니다. 책의 구성을 보면 일 부에서는 삶보다 짙은 죽음을, 이 부에서는 청춘보다 푸른 늙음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나이듦과 죽음은 부정적이고 나쁜 것이 아니라 모든 생명이 언젠가는 맞이하는 공평한 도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각 분야에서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인생 대선배들의 경험담을 지금부터 들려드리죠. 죽음을 성찰하다. 인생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걸까? 이를 경험한 사람은 없다. 누구도 죽음의 세계를 다녀온 사람은 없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무수한 현자들이 죽음을 이야기했고 앞으로도 많은 이들이 죽음을 이야기할 것이다. 서양은 현세와 내세를 구별하고 육체와 영혼을 분리한다. 육체가 죽으면 영혼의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고 믿는다. 반면 동양은 모든 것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한다. 삶과 죽음은 연결돼 있으며 죽으면 자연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삶으로 돌아온다. 육체와 영혼, 삶과 죽음은 되풀이해서 돌고 돈다. 삶이 좋은 것이라면 죽음도 좋은 것이다. 이지는 말한다. 가버리는 것을 슬퍼 말고 지금 여기의 삶을 슬퍼하라. 삶과 죽음은 하나다. 대저 자연은 내게 몸을 주어 살게 하고 내게 삶을 주어 수고롭게 하고 내게 늙음을 주어 편안하게 하고 내게 죽음을 주어 쉬게 한다. 그러므로 나의 삶이 좋은 것이라면 나의 죽음도 좋은 것으로 여겨야 한다. 장자 대종사. 우리는 삶을 원하고 죽음을 꺼린다. 삶은 좋은 것이지만 죽음은 나쁜 것이라고 여긴다. 죽음은 모든 것을 끝장나게 만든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장자는 삶과 죽음을 대립적인 것으로 보지 않는다. 삶과 죽음을 우열로 나누지도 않는다. 삶도 변화의 한 과정이고 죽음도 변화의 한 과정이다. 삶과 죽음은 내게 일어나는 변화의 과정 가운데 있을 뿐이다. 삶과 죽음은 연결되어 있으며 죽으면 자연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삶으로 돌아온다. 그러므로 삶이 좋은 것이라면 죽음도 좋은 것이다. 늙음은 편안한 것이고 죽음은 쉬는 것이다. 나의 죽음을 들여다보다. 타인의 죽음에 대해서는 슬픔을 느끼지만 자기의 죽음에 대해서는 두려움을 느낀다. 내가 죽는다는 것은 사랑하는 모든 존재와의 영원한 헤어짐이며 모든 존재로부터의 망각을 의미한다.
그러나 인간은 자기 죽음을 들여다봄으로써 삶을 더욱 깊이 이해한다. 옛 선현들은 자기의 죽음을 자기가 기록하는 글을 남겨 자신을 객관적으로 들여다보고자 했다. 시는 자만시의 형식으로, 산문은 자명이나 자지의 형식으로 자신이 살아온 삶의 자취를 회고하고 자신을 애도하였다. 도연명은 자기 죽음을 가상으로 체험하여 자신이 죽어서 관에 묻히는 과정부터 장례를 치르기까지의 전 과정을 들여다보았다. 나의 삶과 나의 죽음을 들여다보라. 이제 잘 죽는 법을 배우는 일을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 꿈꾸다 죽은 늙은이. 나 태어나 사람이 되고 나서 어이해 사람도리 다하지 못했나. 젊어서는 명예와 이익을 섬겼고 나이 들어 행동이 갈팡질팡했지. 고요히 생각하니 너무 부끄러운 것은 일찍 깨닫지 못했다는 것. 후회한들 돌이키기 어려워 잠 깨면 방망이질하듯 가슴이 심하게 요동치네. 더욱이 충과 효를 다하지 못했으니 이 밖에 무엇을 따지겠는가. 살았을 땐 하나의 죄인이고 죽어서는 궁한 귀신 되겠구나. 다시 또 헛된 명예 솟아오르니 돌이켜보면 걱정 근심만 더할 뿐이네. 나 죽은 뒤 무덤에 표시할 적에 꿈꾸다 죽은 늙은이라 써야 하리. 거의 내 마음을 이해한 것이니 천년 뒤 이 마음 알아주는 이 있으리라. 김시습 매월당집 나 태어나. 후회 없이 사는 인생이 몇이나 될까. 처음엔 뜻이 높고 이상도 컸지만 명예와 이익을 쫓느라 젊은 시절을 보내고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사이에서 갈팡질팡했던 장년 시절을 거치고 나면 어느덧 늙음이 기다리고 있다. 삶을 후회한들 시간을 돌이킬 수는 없다. 인간이라면 마땅히 지켜야 할 기본 윤리를 지켜왔는가 생각해보면 그마저 부끄럽다. 흰머리가 하나둘 늘어가면서도 여전히 헛된 명예에 연연해하는 나. 그럼에도 가슴 깊은 곳에 새겨왔던 꿈을 잃지는 않을 것이다. 나 죽은 뒤에 꿈꾸다 죽은 늙은이라 써준다면 내 뜻을 이해한 것이라 하겠다.
매월당 김시습이 오십 대 초반에 쓴 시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전국의 신동으로 널리 알려진 인재였다. 하지만 그가 스물한 살 때 수양대군이 단종을 몰아내고 권력을 잡았다. 이에 절망한 김시습은 공부하던 책을 모두 불사른 뒤 평생 전국을 떠돌며 살았다. 그는 이상과 현실의 괴리에서 번민하면서 평생을 여기저기 떠돌다가 세상을 마쳤다. 비록 오늘은 무얼 먹고 내일은 어디에서 자야 할지 미래를 기약할 수 없는 신세였지만 이웃과 백성의 삶을 아파하는 삶을 살다 갔다. 자기 울타리에서 벗어나 이웃과 사회를 위해 고민했다. 그는 자신의 바람대로 꿈꾸다 죽은 늙은이였다. 노년이 되어서야 깨우치다. 모든 인생은 늙는다. 늙음의 진짜 문제는 얼굴에 주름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주름이 늘어가는 것이다. 어떻게 늙어가야 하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은 별로 없다. 늙어서도 할 수 있는 일은 여전히 많다. 늙음이 가져다주는 지혜는 오래 묵힌 포도주처럼 깊고 그윽하다. 늙어갈수록 더욱 정신을 가다듬고 분발의 마음을 지닐 일이다. 늙어서 경계해야 하는 것과 늙어서도 할 수 있는 일을 잘 살펴서 자연의 이치를 따라 욕심내지 말고 살아야 할 것이다. 천천히 부드럽게 살아야 오랫동안 지속한다. 늙음하게 할 일. 말을 그쳐야 한다. 마땅히 그쳐야 하는 것은 남일에 간섭하는 것이니 집안의 일상적 말과 같은 것이야 어찌 다 그칠 수 있겠는가. 경영을 끊어야 한다. 마땅히 끊어야 할 것은 세속의 잡된 일이니 덕을 높이고 학업을 넓히는 공부야 어찌 끊을 수 있겠는가. 마음을 크게 비워야 한다. 나쁜 생각과 잡생각을 일으켜서는 안 되니 경을 주장하고 성을 생각하는 일을 모두 그만두어야 한다는 것은 아니다. 사시에 맡겨야 한다. 모름지기 어영부영 지나쳐서는 안 된다는 뜻을 지녀야 하니 또한 만나는 바에 따라 편안히 하는 도리가 있는 것이다. 장현광 여헌집 노인의 할 일. 나이가 들면 다음에 네 가지를 조심해야 한다. 먼저 말을 삼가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말이 많아진다. 이것저것 남의 일까지 다 참견하고 아는 지식을 다 풀어놓는다. 곁에 사람에게 한마디 기회를 주지 않는다. 그러나 말이 많으면 본인의 기력만 약해지고 주위 사람은 피한다. 집안 돌아가는 일상의 일에 대해서는 뭐라 하겠냐만 남의 일까지 오지랖을 떠는 일은 그쳐야 한다.
또한 외부를 향한 시선을 끊고 자신을 돌보아야 한다. 나이가 들면 세상 돌아가는 온갖 일을 다 아는 양 여기저기 끼어든다. 인품을 키우고 배움을 성장시키는 공부를 해나가야지 세상 일에 일일이 간섭해서 얻는 유익은 없다. 또한 욕심을 내려놓아야 한다. 늙어 탐욕을 부리는 것을 노욕이라고 한다. 나이가 든다고 욕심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다. 마음을 비우지 못하면 노욕이 더욱 커진다. 공경경과 정성성의 의미를 잘 깨우쳐 헛된 욕심과 나쁜 욕망을 끊어야 한다. 비워야 채워진다. 또한 때에 맞게 처리해야 한다. 나이가 들면 기력이 떨어져 일을 대충대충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 쉽다. 일이 돼가는 대로 허투루 처리해서는 안 된다. 때와 상황에 맞게 순서대로 풀어가야 한다. 이 빠짐을 슬퍼하며. 올해 세 개의 이가 빠졌으니 내년에는 어떨지 알만하다. 나는 본래 야위어서 볼품없는 얼굴인데 이제는 더욱 봐줄 수가 없게 됐네. 뺨은 움푹 들어가 흔들거리고 입술은 삐딱하게 말려 올라갔구나. 거울에 비친 모습 나보기도 부끄러워 남들 만날 때면 어찌할 줄 모르겠네. 정범조 해좌집 이가 빠지다. 늙음을 나타내는 강력한 세 가지 신호는 눈이 침침해지고 이가 빠지며 흰머리가 생기는 일이다. 그 중에서도 이가 빠지는 낙치는 몸에서 치아가 분리되는 현상이라서 신체를 무척 소중히 여긴 옛사람에게는 그 충격이 더욱 컸다. 한유는 낙치에서 이가 계속 빠지자 산이 무너지는 것과 같은 충격을 느꼈으며 쇠약해져 죽을까봐 두렵다고 고백한다. 옛사람은 낙치를 죽음의 신호로 느껴 큰 심리적 충격과 더불어 죽음에 대한 두려움마저 느꼈다. 정범조 또한 세 개의 이가 빠지자 크게 상심한다. 아이의 이가 빠지면 무척 귀엽지만 늙어서 이가 빠지면 얼굴이 일그러져 보기가 흉하다. 뺨은 움푹 들어가고 입술은 삐딱하게 말려 올라가 자신이 봐도 봐줄 수가 없을 정도이다. 거울에 비친 얼굴은 나보기도 부끄러우니 남들은 어찌 생각할지 두렵기조차 하다. 하지만 이가 완전히 다 빠진 뒤 정범조는 무치라는 글에서 이가 없어지자 도리어 근심이 없어졌다고 고백한다. 이가 남았을 땐 언제 빠질지 몰라 걱정했지만 이가 다 사라지니 근심이 없어졌다는 것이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여유가 필요하다.
노인의 열 가지 좌절. 노인의 열 가지 좌절은 대낮에는 꾸벅꾸벅 졸음이 쏟아지고 밤중에는 잠이 오지 않으며 곡하면 눈물이 나지 않고 웃으면 눈물이 흐르며 삼십 년 전 일은 모두 기억나도 눈앞 일은 돌연 까먹으며 고기를 먹으면 뱃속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이 사이에 끼며 흰 얼굴은 검게 되고 검은 머리는 희게 되는 것이다. 이는 송나라 태평노인의 수중금에 나온다. 내가 장난삼아 다음과 같이 보충해 보았다. 눈을 가늘게 뜨고 멀리 보면 분별이 되나 크게 뜨고 가까이 보면 도리어 희미하며 아주 가까이 있는 사람의 말은 알아듣기 어려우나 고요한 밤에는 항상 비바람 소리가 들리며 자주 배고픈 생각이 드나 밥상을 대하면 먹지 못하는 것이다. 이익, 성호사설, 인사문, 노인의 열 가지 좌절. 철학자인 키케로는 노년이 비참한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한다. 노년이 비참해 보이는 네 가지 이유를 발견하게 된다. 첫째로, 노년은 우리를 활동할 수 없게 만들고, 둘째, 노년은 우리 몸을 허약하게 하며, 셋째, 노년은 우리에게서 모든 쾌락을 빼앗아가며, 넷째, 노년은 죽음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지 않다는 것이다. 그러나 다음과 같이 마무리한다. 내게는 노년이 가벼우며 짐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즐겁기까지 하다. 영혼은 불멸이라는 내 믿음이 실수라면 나는 기꺼이 실수하고 싶고 나를 즐겁게 해주는 이 실수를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빼앗기고 싶지 않다. 노년이 되면 건강을 잃고 기력과 기억력이 떨어지고 귀와 눈은 어두워지고 남은 날은 적어지니 슬프다. 그러나 늙어서야 인간은 비로소 관대함과 인자함, 여유와 관조의 덕목을 갖게 된다. 늙음은 낡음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달콤했던 방학이 끝나고 당장 내일이 개학인데 숙제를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밤새도록 밀린 숙제를 하면서 수없이 가슴속에 다짐했던 말, 다음엔 꼭 숙제부터 하고 놀아야지. <laughs> 오 분만 더 자고 일어나야지 했다가 한 시간이나 늦어버린 출근길에서도 수없이 다짐했던 말이 있었죠. 다음엔 꼭 일찍 일어나야지.
딸에게 김치를 담가주는 게 유일한 즐거움인 엄마에게 김치 좀 그만 보내라는 말을 해놓고는 마음속에 수없이 되뇌었던 말이 있습니다. 다음엔 꼭 엄마 고마워, 김치가 정말 맛있네 라고 말해줘야지. 그런데 인생의 마지막 여정과도 같은 노년과 죽음에는 다음 기회가 없네요. 부디 숙제를 잘 끝마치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잠들 수 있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네, 지금까지 빈빈책방에서 펴낸 박수밀의 청춘보다 푸르게 삶보다 짙게였습니다. 끝까지 힐링필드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